새벽별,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새벽별인데 다 아시죠? 전에는 그 새벽별 그 생얼로만 해서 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요거 좀 비싼 아이들이니까 이번에 명절 선물로 명절 선물로 이 드릴게요. 드리는데 얼마큼 싸게 드리냐면은, 이게 지금 포토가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요. 지금 여기서 이 작은 거 말고요, 이렇게 이제 군생 많이 달린 걸로 군생 많이 달린 걸로 드리는데, 요거 저희가 농장에서 그냥 좋은 걸로만 골라서 어, 오천 원씩 해서 드릴게요. 근데 이번에는 너무 많이 드리는 게 아니라 한정 판매로, 저희가 좀 물건 좀 키워야 되니까 한정 판매로 좋은 것만 오백 개만 해서 드릴게요. 오천 원씩 드립니다. 그 새벽별 철화, 요거는 이제 색깔이 굉장히 빨갛게 물드는 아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상태는 형광색이고, 그 다음에 추위에도 굉장히 강하고 또 키우기 좋고요. 그래서 이, 요거는 저희가 이번에 명절 선물로 그냥 오천 원씩 다 드릴게요. 새벽별 철화 군생들, 철화들, 이거 오리지널 초창기 새벽별입니다. 요 아이들은 커스피닷컴, 커스피닷컴 철화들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금이 좀 많이 나와 있는데, 요거는 그 자연산 금이 아니고요. 색상을 좀 이쁘게 나오라고 약을 쳐서 만드는 금이기 때문에 정상적인 금은 아닙니다. 정상적인 금은 아니기 때문에 그거 꼭 숙지 좀 해 주시고요. 대신 저희가 이렇게 색깔을 만들어 놨을 때는 어, 시간이 보통 팔 개월에서 일 년 가는데요. 뭐 얘네들이 그 약 뿌렸다고 해서 죽는 애들이 아니고 온도만 조금 맞춰 주시면 절대 죽은 일 없으니까 키워보시면 되게 이뻐요. 원래는 이 철화 아니라 생어들도 가격들이 비싼데, 그냥 저희가 농장에 향기 좋은 아이 엘레강스, 요 아이는 꽃도 이쁘지만 향이 좀 특이하게 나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그 요즘 물을 많이 주셔도 되고요. 그냥 대충 키워도 또 되는 아이들. 겨울철에 아, 물을 주고 키우셔도 아무 이상이 없는 아이들인데, 요 아이가 좀 한약재 냄새가 조금 나는 아이들인데요. 현재 꽃이 안 피어도 냄새가 좀 나고 꽃이 피면 향이 좀 더 진한 아이들인데, 요 아이들이 지금 구하기가 조금 많이 힘들죠. 저희 농장에서는 자주 나갑니다만 물건이 좀 많이 팔려서 없어요. 근데 요번에 조금 다시 구했습니다. 엘레강스 요거 갖고 가시게 되면 어, 많이씩 심으셔서 합식 한번 해보세요. 되게 좋으니까. 엘레강스. 조이가 있고 조이금이 있는데요. 요번에는 조이나 조이금하고 같이 섞여 있는 아이들, 제가 구분은 못하고요. 그냥 알아서 골라가십시오. 요것도 어, 시간상으로는 굉장히 오래된 아이들이다 보니까 색깔들 자체가 굉장히 이쁘고요. 아, 요것도 되게 어, 추위에 강하나, 강하고 또 물 많이 주셔도 되고 하는 아이들이니까 또 요 조이도 한번 키워보세요. 되게 이쁩니다. 이것도. 요것도 웬만하면 좀 많이씩 들고 가세요. 하나씩 가져가지 마시고. 근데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금기 있는 아이들이 있고 변이가 있는 아이들이 있고 그러는데요. 웬만하면은 좋은 거 골라 가시고 조금 특이한 거 가져가시려면 이렇게 변이들 골라 가셔도 됩니다. 요거 이제 금이라고 하는 건데 오팔 금이라고도 하고요. 돌연변이 금이라고도 하는 아이들이니까 그것도 좀 많이 한번 골라 갖고 가십시오. 조이, 조이 금 변이. 요 아이는 앵성이라고 하는데요. 신도, 신동하고 조금 비슷하게 생긴, 비슷하게 생긴 아이들인데 <clears throat> 요 아이들은 그 물이 들게 되면 진짜 이쁘게 물이 드는 아이들인데 신동보다도 더 이쁘게 들고요. 꽃도 어, 신동보다 더 이쁜 아이들. 요거 앵성 구하기가 이제 많이 힘드시죠? 요거 전에 일 년에 한 두어 번 빼니 못 파는 아이들인데 지금 사이즈가 되게 좋아서 요것도 저희가 드릴게요. 저희 농장에 오시면 천원 방에다 다 넣어 놓을 테니까 무조건 많이 갖고 가십시오. 좋은 걸로만. 안 좋은 거는 놓고 가시고 좋은 걸로만 골라 갖고 가세요. 앵성 요도 그냥 물 많이 주십시오. 그냥 괜찮으니까. 팍팍 주시고 대충 주시고 하셔도 괜찮으니까요. 암튼 좋은 물건만 많이 갖고 가니까 아무튼 많이 갖고 가십시오. 제가 하다 보니까 이게 방송이 독백을 하다 보면 진짜 어렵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무조건 가져가십시오. 앵성 진짜 이쁜 아이들. 이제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이제 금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방금이나 중투들도 많이 있으니까 많이들 골라 갖고 가십시오.
덕양갈매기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저 앞전에는 좀 큰 거 많이 드렸었는데 사이즈가 이번에는 크지는 않지만 적당하게 키울 수 있는 사이즈니까요. 요거 지금 늘린이라고 제가 돈을 무지하게 투자했으니까 하여튼 손해는 보고 드립니다. 손해는 많이 보고 드리니까 요것도 좀 많이 가져가십시오. 가격은 비싼 거 아시죠? 되게 저렴하게 드리니까 요것도 많이 골라 갖고 가시고, 요거는 한정 판매로 드릴게요. 물건이 많이 없네요. 덕양 갈매기 금 사이즈 빠글빠글 이렇게 잘 키워놨으니까 요거 이쁘게 한번 갖다 키워보세요. 요거는 진짜 골라가실만 합니다. 덕양 갈매기 오비리대 한정판 수량 몇 개 없어요. 요거는 방송을 오래 못 오고 그냥 잠깐만 해드리는 거. 오비리대 요 금 보이시죠? 요것도 그냥 갖고 가십시오. 한정판 진짜 없어요. 오비리대 오비리대 요것도 대충 키우셔도 됩니다. 미니 고사홍, 요거는 미니 고사홍인데 아, 색깔이 이게 굉장히 오래되나 가지고 색깔이 이렇게 이뻐요. 지금 목대도 굉장히 크고요. 이쁘기도 하고, 근데 물건이 많이 없습니다. 여기 많이 없어 가지고 이 미니 고사홍도 한정 판매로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이거는 한 오십육, 한 백 개 뺀이 없네요. 미안합니다. 너무 물건은 이쁘고 좋은데 한 백여 개 정도 뺀이 없어요. 미안합니다. 요것도 함부로 키우셔도 되고요. 색깔들 진짜 이쁘네요. 이렇게 요거는 한꺼번에 가져가 버리게 되면은 다른 사람이 못 가져가니까 한두 개씩만 가져가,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이뻐서. 미니 고사홍 누벨라라고 하는데 요게 지금 사실은 구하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오늘 요 누벨라도 한정 판매로 드릴게요. 요것도 많이 없습니다. 요것도 한 백여 개 뺀이 없으니까 그냥 이쁜 것만 골라 가십시오. 누벨라 지금 키우고 있는데 좀 더 크면 드릴게요. 누벨라 마리아 종류인데 요거 이제 초창기 마리아고요. 이제 가격이 엄청 비쌌던 아이인데 요것도 저렴하게 드립니다. 창 요것도 오늘은 한정 판매 조금 뺀이 없어요. 오리지널 해리왓슨 진짜 찾기 어려운 아이들인데 요것도 오늘 진짜 요것도 한정 판매 해리왓슨.
요거는 이제 삼방금기가 이렇게 조금씩 변이 없네요. 이번에 치는 해리 왓슨인데 사이즈 크고요. 변이들 많이 와 있네요. 해리 왓슨 색깔 물들면 진짜 이쁜 아이들. 해리 왓슨 간주 징하게 이쁘네. 색깔 물들어 가지고 진짜 오래 키우고 바람 쬐어서 키우다 보니까 이 간주들이 색깔들이 이렇게 이쁘네요. 많이씩은 못 드리고 이번에는 오늘 지금 내려가는 물건들은 한정 판매로 돼 있으니까 그냥 많이씩 못 가져갑니다. 이제 구색만 제가 많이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좋은 물건들 많이씩 갖고 갈게요. 간주 캉캉, 지금 보이는 아이들은 캉캉. 요것도 지금 목대가 좀 많이 나와서 드리네요. 캉캉. 요것도 저희 천원방에다 많이 넣어 놓을 테니까 저희가 이제 그 물건들을 이렇게 좋은 걸 구비하려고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려서 오늘도 막 급하게 이렇게 물건들 드리는 거니까요. 좋은 걸로만 뽑아 가십시오. 캉캉. 길바금들 샤이닝펄하고 거의 흡사한데 요건 이제 길바금이라고 하고요. 수입했던 건데 원래는 이제 가격이 굉장히 비쌌었는데 요것도 저희 농장에 천 원씩 첫 번째 방에다 넣어 놓을게요. 많이들 골라 가십시오. 오늘 물건 올리는 아이들은 한정 판매, 숫자가 많이 없습니다. 아유, 오늘 오늘도 너무 바빠가지고 오늘도 영상을 좀 대충대충 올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보이는 아이는 캡틴 헤이고요. 저번에 물건이 딸려서 이번 한 번 더 드립니다. 캡틴 헤이. 그리고 내일 물건이 굉장히 많이 내려가니까요. 내일도 많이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레드맨다육이었습니다.